일 번 남자분은 앞으로 나와주세요. 일 번 남자분에게 마음이 있으신 분은 꽃을 내밀어 주세요. 들어가세요. 삼 번 남자분은 앞으로 나와주세요. 삼 번 남자분에게 마음이 있으신 분은 꽃을 내밀어 주세요. 마음에 들지 않는 분의 꽃을 태워주세요.
와줘서 고마워.
<laughs> 내가 온다고 했잖아.
잘 지내보자.
저는 아무도 선택하지 않겠습니다.
사 번 남자분은 앞으로 나와주세요. 사 번 남자분에게 마음이 있으신 분은 꽃을 내밀어 주세요.
사 번 남자분은 만남을 이어가고 싶다면 꽃을 받아주시고, 만남을 이어가기 싫으시다면 꽃을 태워주세요.
오! 오! 카메라.
어떡해.
어.
어,
오, 괜찮아? 어.
해줘야 돼.
괜찮아?
예쁜 값을 하죠. 날 귀찮게 만들죠.